코스트코 갑니다. 오늘 제니가 아파가지고 우리 아픈 오제니 보여주세요. <laughs> 카이는 유치원 갔고 저희끼리 오늘은 코스트코 갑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 <laughs> H마트였습니다. 오, 근데 왜 학교를 안 갔어? 제니야? 제니 아파서 오늘 학교 못 갔어요. 열나요. 네, 로제 떡볶이 먹고 싶어서 로제 떡볶이 먹으러 왔습니다. 로제 떡볶이 먹고 싶었어, 제니?
네, 카이가 볼 텐데요. 그거 할 때가 화내겠다.
카이야 미안. 카이는 유치원에 있고 제니는 아파서 떡볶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이게 잡채밥이야?
응. 아빠가 고기.
<laughs> 김밥, 어이.
안 매워? 제니야 이거?
뭐? 코스트코 왔다.
아빠는 뭘 가고 싶었는데?
근데 카이도 데려와야 돼. 아, 오늘 진짜 덥다, 날씨. 그치?
봐, 봐봐. 어때?
코스트코 가서 오늘은 얼마가 또 나올까요?
야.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세 달 남았나?
오, gingerbread. 이런 거 받아 놔둘까?
어어, 귀엽다.
이런 거?
오, 너무 귀엽다. 하나씩 사놓자. 세일하진 않겠지?
어. 그냥 이렇게 하나씩 놔?
응.
이거는?
그런 거 있잖아, candy cane.
어?
Candy cane 있잖아.
그래도 이것도 이거 편할 것 같은데?
그래?
가자.
카이 것도. 하여간 꼼꼼해. 어?
어? <gasps> 이걸로만 오십 불.
꼼꼼해. 이걸로만 칠만 원 아니야? 아, 그럼 이거 사지 마.
어, 어.
Candy cane 집에 있어. 이거 두 개는 사지 마.
아니야, 사.
이거, 아니, 솔직히 이건, 이건 조금 싸 보여. 이거 싸 보여.
왜 이거?
이것도, 이것도. 그냥 이것만 두 개 사. 집에 타겟에서 산 candy cane 있어.
그럼 진저브레드만 해?
어, 진저브레드만 사. 아, 진저브레드만 사.
이것도 사고 싶어? 어, 사고 싶다. 크리스마스.
아. 어, 뭐야. 어, 탁배?
아빠가 밑에다 실어야지.
유통기한 최고 두부를 웃자. 이거 너무 귀엽다. 맛있으려나?
아니.
<laughs>
두 개?
한 팩. 이제 대망의 물.
아이 없고 너 혼자
어? 나왔네, 이거? 어. 어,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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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백을 사야겠다.
You wanna try?
<laughs> 계속 먹고 있어. 해봐, 먹어봐, 어떤지. 맛있어? 응.
먹어볼게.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응.
이거는 별로 건강하지 않아요.
건강해요.
아이고, 그냥 이 사람이 그냥
또 시작이네. 제가 고를 건요, 바로바로
동물빵 어디 있어? 이게 상술에 넘어가.
이 브랜드. 아니, 이 브랜드 진짜 좋아요. 이 브랜드 진짜 좋아요. 이 브랜드 강추.
상술에 넘어가. 이 양반.
보자고 내 거해줬어. 와.
오늘은 꽤 많이 나올 것 같다? 어, 둘이 같이 있네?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줍니다. 이런 걸 뭐 해줘야지, 이런 거.
머리 잘라.
와, 봐봐.
저 바깥에 나갈 때 머리.
너무 좋다.
와, 골뱅이 무침, 된장찌개. 지금 고모랑 고모부가 오셔서 한국에서 지금 저희 집에 <laughs> 저희 집에 놀러 오고 계셔서 지금 저희 와이프가 음식 대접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시잖아. 첫 구독자. 구독자 만찬. 잠깐만, 이거 닦아야겠다.
갈비? 갈비.
잠깐만, 이거 갈비는.
와, 맛있겠다. 그 다음에 게, 그 다음에 세터, 그 다음에 우리 제니 칼.